지난달 발생했던 북한의 홍수 피해에 우리 정부와 국제사회가 지원을 약속해서 표했었습니다. 지원 의사를 나타냈었습니다. 그러나 북한의 거부로 그 지원이 이루어지지 않았죠. 북한은 자력으로 해결할 수 있다라면서 거절을 했던 것인데 당시 목소리를 먼저 듣고 북한의 어떤 목소리와 달라진 부분들을 저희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반드시 도움이 필요될 때에는 가장 진실한 벗들 모스크바에 도움을 청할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 나라와 국제기구들에서 인도주의적 지원을 제공할 의향들을 전해오고 있는 데 대하여 사의를 표하시고 우리 인민의 애국적 열의와 용기, 우리 국가의 잠재력에 의지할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자, 결국 북한은 러시아로부터 쌀 15만 톤과 소 3천 마리를 받았다는 걸 저희 TV조선이 단독으로 확인을 했습니다. 그리고 보도까지 해드렸습니다. 15만 톤의 쌀 그리고 3천 마리의 소, 많아 보이긴 합니다만 또 어떻게 생각하면 충분한 양은 아닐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이것들이 러시아로부터 지원받은 이 쌀 15만 톤과 소 3천 마리가 그대로 고스란히 수혜민들한테 간다는 보장도 없는 거라서 과연 이게 어떤가라는 궁금증도 드는데 일단 저 모습 어떻게 좀 보셨습니까? 송영훈 변호사님?
일단 북한의 지금 수해가 심각하기 때문에 인도적 지원의 필요성이 없다고 볼 수는 없습니다. 그리고 지금 저렇게 큰 수해가 발생을 하면은 뭐 인명피해도 인명피해지만 살아남은 사람들도 다 지금 삶의 터전을 잃었지 않겠습니까?
그렇죠.
그러면은 국제사회의 식량 지원이나 이런 것은 타당성이 있는데 문제는 앞서도 지적하셨듯이 북한 체제가 지금 저런 그 식량 지원을 받았을 때 과연 그것이 수재민들한테 정확하게 전달이 될 것인가? 그런 전달 체계에 대해서 좀 의문이 있어서 걱정이 되죠. 그다음에 북한이 국제사회에 이런 투명하게 상황을 공개를 하고 정식으로 도움을 요청하는 것이 아니라 러시아로부터 받았다는 점, 이걸 좀 눈여겨볼 필요가 있습니다.
네.
지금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이 계속되면서 국제사회에서 상당히 뭐 고립돼 있다고 표현을 할까요? 어려움을 겪고 있는 러시아에게 북한이 계속 도움을 주고 있고 편을 들어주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 것에 대한 보답의 성격이 있어 보이는데 그러면 그렇습니다.
좀 거래가 있었을 것이다라는 거죠.
그래서 앞으로 지금 북러 관계가 어떻게 진행될 것인가에 대해서 우리가 예의주시할 필요가 높아 보입니다.
예. 알겠습니다. 어떻습니까, 김영주 의원님?
글쎄요, 지금은 뭐 북한의 김정은 체제가 염치불구하고 인도주의적 부분에 대해서 다 받아들여야 될 시점이라고 봅니다.
받아야 되는 상황인 거죠? 객관적으로 봤을 때.
실제적으로 한 80만 톤 정도가 있어야만 근근히 그래도 유지를 할 텐데 겨우 15만 톤, 뭐 전체가 필요한 20% 가지고는 택도 없는 부분이거든요.
네.
그러니까 어떻게 되냐면 평양이나 어떤 오히려 더 좀 부유한 계층, 계급에서 수혜가 되고 실제로 피해를 입은 지역까지는 나눠줄 여력이 없는 거 아니냐. 그리고 또 아이들을 지원한다고 했는데 지금 필요한 거는 먹거리입니다.
네.
그런데 학용품 주고 그렇게 해가지고 이 민심이 달래지지 않는다 하는 것은 조금 김정은 체제가 다시 한번 생각해 봐야 될 지점이 있지 않나 그렇게 보여집니다.
네. 알겠습니다. 지금 김영재 의원께서 지적해 주셨듯이 지금 북한 김정은 위원장은 평안에 임시 수용되어 있는 그 수재민, 특히나 어린이들 챙기기에 바쁩니다. 학용품 나눠주고 뭐 가방 나눠주고 저희가 사진도 계속 흘려드리고 있는데 그게 과연 도움이 될까라는 생각도 들긴 합니다. 영상 먼저 한번 보겠습니다.
수해 지역 학생들을 위한 새학기 교수 준비 사업의 일환으로 조직된 소학반 학생들의 시범 수업을 참관하셨습니다. 수해 지역 학생들이 이용하게 될 학용품도 보아주셨습니다.
김영재 의원께서는 저러한 방향이 학생들을 지원해 주는 거 당연히 좋지만 지금 이 시점에 학생들 학용품 지원하는 건 방향이 잘못됐다라는 지적을 해주셨는데요. 김정호 의원님, 최고위원님 어떻게 보십니까?
저건 그냥 뭐 쇼하는 거죠.
쇼다. 네.
우리 다 알다시피 북한에서 가장 중요한 건 먹고 사는 문제잖아요.
네.
다 정말 아사직전이고 더구나 저렇게 엄청난 수해를 당했으면 그 만 몇천 명이 지금 평양으로 이재민들이 왔다는 거 아닙니까? 그럼 그 압록강 지역에서 온 사람이 그렇고 다른 지역에 있는 분들은 또 어떻겠어요? 뭐 거의 지금 북한이 초토화됐다고 보여지는 건데 저기에 저렇게 깨끗한 옷 입히고 학용품 주면서 <laughs> 저런 지금 화면에 나오는 저런 모습 보여주는 것들이 저게 실질적으로 수해를 당해서 지금 먹고 살 거 걱정을 하는 그런 북한 주민들에게 무슨 도움이 되겠습니까?
네.
역시 저런 재해조차도 자신의 어떤 권력 강화 그리고 자기가 마치 어떤 인민을 사랑하는 것처럼 저런 쇼를 연출하고 있는 독재자들에 대해서 전 뭐 김정은뿐만이 그렇지 않죠.
네.
전 세계 모든 독재자들이 다 저러지 않습니까? 아주 심각한 분노를 느끼고요. 참으로 안타까운 생각이 듭니다.
알겠습니다.